네, 오월 십오일은 스승의 날입니다. 아, 이 스승의 날이 어, 다른 나라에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는 스승에 대한 어, 예우가 군사부 일체라 이렇게 해서 좀 남다르게 에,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런 스승의 날을 잘 지키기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평생 살다가 한 명의 진정한 스승과 열 명의 진정한 친구, 또 백 권의 좋은 책을 기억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의 삶은 성공한 삶이다. 그래서 저는 이 말을 이렇게 어, 곱씹어서 제 개인 자신을 돌아보면은 뭐 제가 세상적으로 입는 외투가 어떤지는 모르지만 개인적으로는 아, 이 정도면은 괜찮다. 아, 나도 어느 정도 음, 뭐 대단한 성공은 아니지만 이러한 격언에 비추어 볼 때 음, 성공한 사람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에, 이렇게 음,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한 사람한테 여러분의 인생의 멘토가 되어주는 스승이 있냐? 음, 멘토는 단순히 가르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생을 위하여 깊이 기도하고 또한 때에 따라서는 개입도 하고 또는 서로 같이 울고 넘어질 때 일으켜 세우고 붙들어 줄 수 있는 스승이 바로 멘토입니다. 여러분 그런 멘토 계십니까? 스승은 에, 잘 만나면 인생이 아주 잘 풀리지만 잘못 만나면 그 스승에 의해서 인생이 왜곡되기도 합니다. 이단 종파에 빠지거나 정치 이데올로기에 왜곡된 데 빠져서 자기 인생을 망가뜨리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종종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그가 진정한 스승인 걸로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승의 기준을 늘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에다가 기준을 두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에 둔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예수를 닮은 스승을 만난다라는 게 그게 그렇게 쉬운 일도 흔한 일도 아닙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주일학교 때 정말 교회를 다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준 주일학교 선생님이 계셨고, 그리고 고등학교 학창 시절에 학교에 적응을 잘 못하던 제자를 끊임없이 사랑으로 품어주셨던 그 선생님이 저에게 계셨습니다.
또한 제가 신앙생활 가운데서 신앙의 온전함과 제가 인생의 방향 전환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가르쳐준 그런 스승님이 계십니다. 대학원 시절에는 신학을 할 때는 나의 신학에 대해서 적극적인 격려와 가르침을 주신 스승님이 계십니다. 문학에 있어서도 스승님이 계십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가장 큰 스승님은 누구냐면 어머니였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한 번도 저에게 쌍스러운 말을 하거나 무엇을 강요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믿고 기다려주시는 분이었어요. 분주한 가운데 있었, 있었지만 한 번도 자식들한테 손찌검을 한다거나 욕을 하지를 않으셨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의 가르침을 제가 다 따라가지 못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에 스승이 계시다면 그분을 반드시 기억하여 이번 스승의 날 전후에서 꼭 안부 전화하고 인사드리고 감사를 표하시기 바랍니다. 어저께 어느 대학원 제자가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아직 도착하지 않았는데요. 일방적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어, 긴 문자로 교수님 같은 스승님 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아, 그분한테 내가 어떤 영향을 줬는지 모르지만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가 목회를 했지만 우리 교인들 중에 그렇게 하는 사람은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 음. 그렇게 받고 싶다라는 게 아니라 스승을 먼저 찾는 사람, 스승을 먼저 기억하는 사람이 진짜 제자인 거예요. 그 사람이 좋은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 저희 모교의 목사님과 또 신학을 할 때, 또 목회를 할 때 멘토가 돼줬던 어, 유성준 교수님, 이 두 분을 모시고 식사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걸 제가 에스엔에스에 올렸더니 어떤 사람이 그렇게 올렸어요. 의리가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올렸어요. 의리가. 우리가 스승을 기억을 한다는 것, 제자를 사랑한다는 건 바로 의리입니다. 여러분, 의리에서 할 때 의자가 뭡니까? 한자 의자로는 양머리반의 나자입니다. 나를 희생해서 희생하는 그 이치를 지키는 것이 의리입니다. 그것의 표상이 바로 스스로 제물이 되신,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그러나 제 주변에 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러한 스승님이 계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요즘 사람들이 학교에 선생은 있으나 스승이 없다. 교회에 집사, 권사는 있으나 스승이 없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남의 얘기로 들을 일이 아니라 직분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선생으로서 대접받기보다 내가 먼저 스승을 대접한 기억이 얼마나 있나. 내가 스승을 대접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내가 자라오면서 누구에게도 영향을 받지 않았, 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인생을 살 수 있습니까? 우리 인생이 어떻게 아무한테도 영향을 받지 않고 살 수가 있냐고요. 공자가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친구 셋이 가면 그 중에 한 명은 스승이다. 그런데 어떻게 내 인생에 스승이 없, 없다 할 수 있냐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면서 여러분의 스승을 회복하는, 찾는 그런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제대로 안 풀리고 꼬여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에게 좋은 스승이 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스승을 찾지 않았다라는 반증입니다. 여러분의 담임 목사, 여러분들이 어린 시절, 학창 시절, 대학 시절에 여러분에게 좋은 가르침을 줬던 선생님을 인생의 계속적인 스승으로 모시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스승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잘못 가라고 힘들어지라고 아마 조언하는 스승은 없을 겁니다. 선생은 가르치는 자지만 스승은 어떤 사람입니까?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존경과 사랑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그냥 무조건 아는 것이 많다고 일어납니까? 지위가 높다고 일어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지위였지만 지금 대통령을 존경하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걸로 봐서도 이거는 지위가 존경의 대상은 아니다. 학교 교장 선생님을 존경하는 사람보다 담임 선생님을 존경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그 뭡니까? 서로의 교제에 있다. 그래서 세상에는 스승을 이렇게 나눕니다. 첫 번째는 학문의 스승인데, 즉 이 학문의 스승은 다르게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을 어떻게 살아라. 거기에 대한 지적인 정보를 전달해 주는 사람이에요.
지식과 방법을 전달해줘서 그 사람이 그 삶의 임기응변, 대응을 잘하고 살아가라고 가르치는 자가 바로 학문의 스승이라면, 마음의 스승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제자가 참된 사람이 되기를, 인간화가 되기를 기대하고 그러한 것에 대해서 많은 가르침을 주고 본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꼰대와 스승의 차이는 뭡니까? 꼰대는 말로만 잘난 체하고 자기 과시를 하고 자기 앎과 나이와 경륜을 자랑하는 사람이라면, 스승은 삶으로서 보여주는 사람인가 동시에 실제적으로 제자에게 접촉해서 그를 돌아보고 기도해주고 격려하고 바른 길을 안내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 마음의 스승은 바로 학문의 선생님과는 다소 다른 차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두 가지를 통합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바로 영적인 스승입니다. 영적 스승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의 영혼이 잘되어 범사가 잘되도록 기도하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관계 속에서 그런 영적인 스승을 만나는 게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영적 제자로 삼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죠. 그러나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예수님이 처음에 예수님이 먼저 제자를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그 이름을 부르시고 그들을 직접 찾으셨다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찾기 이전부터 여러분을, 여러분을 당신의 제자로 삼기 위해 찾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심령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부를 때 여러분들이 다른 것에 분주해서 딴소리에 귀를 기울이다가 놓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들의 온전한 삶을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 스승입니다. 성경 속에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로 그 이름을 널리 알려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모세와 여호수아죠. 모세는 여호수아를 제자로서 아주 잘 키웠습니다.
또한 엘리야와 엘리사입니다. 그 두 선지자는 서로 사제지간이었지만 놀랍게도 이스라엘 역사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가장 강력하게 나타낸 사람 중에 한 사람 되었습니다. 또한 디모데는 바로 바울의 제자이죠. 자식과 같은 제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렇게 신앙이나 학창시절에 이렇게 대비될 수 있는 스승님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스승을 기억하고 있다면 그를 감사하고 그를 따르려고 하는 그 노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심과 동시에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죠. 그래서 이 어, 스승과 제자 관계는 제자는 스승을 자기 인생의 완전한 멘토로 여기는 거예요. 멘토로. 그러나 사람의 스승은 다 불완전합니다. 다 완전한 조건을 갖춘 분이 없기 때문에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 불완전 너머의 가르침을 보는 거죠. 저는 공교롭게도 저의 스승님들 중에 대다수가 크리스천인들입니다. 그걸 뭐 제가 의도했겠어요? 제가 주일학교, 참 학교, 초등학교 시절에 <clears throat> 스승님에서는 제가 별로 기억이 없어요. 학교에서는. 가난했고 지저분한 아이였고 공부는 잘했으나 한 번도 우등상을 못 받았습니다. 제가 평균 점수가 구십팔 점 구십오 점 있어도 이상하게 저한테는 상을 안 줬어요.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교회 주일학교 선생님은 코를 흘리고 가든 세수를 안 하든 옷이 더럽건 가면 씻겨주고 빵을 주고 안아주고 용돈을 주고 그 선생님, 지금은 이 세상 분이 아닙니다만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원하는 학교가 아니었기 때문에 학교 생활에 적응을 못하고 방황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 선생님 작년에 소천하셨습니다마는 저를 숙주실에서 혼내키면서 저를 끌어안고 기도하신 선생님이에요.
아주 독실한 젊은 집사님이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장로님이 되셨고. 대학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대학을 나오고 했지만 공교롭게 서로 얘기하지 않았지만 스승님은 크리스천들이었어요. 그래서 놀라운 거예요. 예수를 모시고 사는 사람들의 그 사랑이란, 그 가르침이란 남다른 거구나. 어른이 되고 나서 알았습니다. 모교의 목사님, 박기서 목사님 또 마찬가지죠. 때로는 교인들의 시기 질투가 생길 정도로 사랑해 주셨습니다. 아들 장가 갈 때 주려고 모아놓은 돈을 조건 없이 줬습니다. 근데 제가 물론 갚긴 했습니다. 그런데 제 인생이 잘못되면 이상한 거죠. 제가 다른 사람한테 본이 안 되면 이상한 거예요. 선생님들만큼만 하자. 선생님의 얼굴에 먹칠하지 말자. 내가 누구한테 얼마나 존경받고 좋은 스승이 되냐는 욕심보다 내가 누구누구로부터 영향을 받았는데 누구누구를 욕을 먹이거나 누구누구 얼굴에 먹칠을 해서는 안 된다. 오로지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오늘 돌아가서 여러분의 스승님이 얼른 떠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슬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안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계신 거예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내게 스승이 되지 않았고 나를 사랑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어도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필요한 것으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제자가 선생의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있겠어요? 못 헤아립니다. 못 헤아려도 제자는 스승을 사랑하는 거죠. 친구가 잘 되는 걸 보면 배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가 잘 되는 걸 보고 배 아파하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스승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되는데, 스승님께 감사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래야 여러분들도 존경받는 선생이 되고 스승이 될 수 있는데, 뭐 스승이 교사 자격증이 있다고 스승이 되는 게 아니에요. 교사 자격증이 있어도 스승이 못 되는 사람 수두룩하고요. 그냥 선생만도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티비에 보니까 이상한 선생들도 많더라고. 학교 안에서 애를 왕따 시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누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으면 예수님을 얼마만큼이라도 백분지 일, 만분지 일이라도 내가 닮고 싶다라는 마음만 있다면 그분의 가르침을 어느 정도만 내가 기억하고 지켜보고자 한다면은 여러분은 놀라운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스승님이십니까? 예수님은 말로 하시는 스승님이 아니에요. 제가 지난주에 어, 저희 신도원 출신들 중에 이세영 교수님이 저희 은사님인데 그 제자 그룹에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공부를 하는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는데 어, 협성대 이충범 교수가 강의를 했는데 자기 교재 웨슬리와, 웨슬리 따라 갓생살기라는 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서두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자기가 다니는 믿었던 기독교와 교회 안에는 이상한 현상이 있다. 아는 사람은 많은데 그 아는 것을 삶 속에서 루틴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없다. 경건한 기독교인인데 경건한 삶을 정말 보여주는 사람이 드물었고 심지어 목회자까지 지식은 넘치나 그 지식에 성경이 가르치는 것은 사랑 이외에 다른 거 없습니다. 거기에 걸맞는 삶의 근육을 보지 못했다. 그래 이런 거죠. 그 사람이 예를 들은 거예요. 근육 만들기라는 책이 있는데 근육 만들기라는 이론은 빠삭한데 근육을 만드는 일을 안 하고 살다. 여러분, 여러분이 누구한테 와서 성경과 기독교를 잘 안다고 아는 체 하는 게 스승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셨고 사랑해 주셨고 무지렁이 가난한 사람들을 불러다가 가르쳐서 그의 제자를 삼았습니다. 사랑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선생이 되면 안 됩니다. 사랑이 없는 사람이 목사가 되면 되겠어요? 사랑을 자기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그게 사랑이에요? 심방을 교회 직분이 높고 부자인 사람들만 심방하면 그게 목사겠냐고요. 자기 교인의 이름도 모르고 형편도 모르면 목사냐고. 제가 목사가 목사 탓을 해서 이상합니다만 그거는요 그냥 church management.
교회의 일종의 church director예요. 그냥. 예수님의 제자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사랑의 기준이 말씀이고 그 기준을 따라서 사랑을 온전하게 가르치고 나타낼 때 먼저 본이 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좋은 제자가 먼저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제자로, 여러분의 스승으로 삼았다면 그 예수님을 얼마만큼으로 닮은 사랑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 한 분을 반드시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흉내내시기 바랍니다. 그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께 감사하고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은 닮아갑니다. 부부가 왜 닮은지 알아요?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가 함께하기 때문에 닮는 거예요. 좋은 선생이 되고 있다면 좋은 선생을 먼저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제자의 길이라는 거는요, 이런 거예요. 상호작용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했는데 나는 받기만 해. 은혜만 있어. 헌신은 없고. 그럼 죽은 신앙이에요. 잘못된 신앙이다. 새는 두 날개로 날아갑니다. 하나는 은혜, 하나는 사명, 헌신이에요. 헌신은 뭡니까? 나를 드리는 거예요. 시간 아깝고 돈 아깝고 내 몸뚱아리 아깝고 내 식구 아까워서 못한다면 그거는 반쪽짜리 온전한 헌신이 아니고 온전한 소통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에 예수님과 함께 온전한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까 여호수아 모세 얘기했고 엘리야와 엘리사 얘기를 했지만 이, 이 관계가 어떠냐면 다 수종을 들었다 그러고 나오는 거예요. 수종을 들었다. 그의 수종을 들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을 들었다가 나오고 엘리사는 엘리야의 수종을 들었다고 나오고 열두 제자는 예수, 예수의 수종을 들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스승에게 어떤 수종을 들고 있습니까? 수종을 들기는 합니까? 누가와 디모데는 바울을 극진히 섬겼다고 신약에서 얼마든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기가 어려워요. 감사함이 있으면 섬기기도 다 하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의 중요한 스승에 놓쳐서는 안 되는 분이 바로 여러분의 부모님이에요. 삶으로 보여줬던, 물질로 사랑했던 그분들이 없었다면 여러분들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제발 부모한테 잘난 체 하지 마세요.
부모는 내 스스로 잘된 거를 자랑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끊임없이 섬기는 거예요. 섬긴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내 머리로 말을 하면 옷을 빗듯이 그렇게 내 머리를 잘라서 부모의 옷을 만든다는 거예요. 스승의 옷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무슨 어? 율법적인 도덕적인 그런 얘기가 아니라 내가 좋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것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생에게서 지식만 건져가려고 합니다. 대학에서 강의를 해보면요, 참 명랑한 학생들 많습니다. 예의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굉장히 불행한 제자죠. 학생이죠. 왜냐? 돈 내고 얻어간다. 그런 어떤 매매의 공급자와 수요자의 관계로만 생각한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끊임없이 이용 대상만 되고 이용자, 이용할 대상만 찾는 아주 기계적이고 도구적인 존재로 전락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 것은 오로지 우리가 좋은 스승이 되고 좋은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고 예수님으로 비롯해서 예수님으로 종결되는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닮아야 될 대상은 예수님 한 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나타나야 될 대상은 바로 스승과 제자의 관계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지금 내가 스승을 만들기에는 이르다 싶으면 우선 스승을, 내가 스승이 되기는 이르다 싶으면 내가 먼저 스승을 찾는 제자가 되십시오. 좋은 제자는 반드시 좋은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헌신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의 인생을 위해서 함께 고민하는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어느 땐가 여러분을 스승님으로 모시고 여러분을 따르는 사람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거는 학벌이나 교사 자격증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예요. 우리의 좋은 스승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좋은 스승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스승을 통해서 여러분이 좋은 제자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은 스승을 찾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랑과 진심으로 스승을 찾아내는, 스승을 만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인생의 참길이요, 우리가 찾는 스승의 길이고 제자의 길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스승의 날을 기억하여 우리의 참 스승이신 예수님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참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닮은 사랑으로 먼저 스승을 챙기고 스승을 섬기고 또한 제자를 가르치며 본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오늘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이상한 선생이 되거나 이상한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참 사랑의 스승의 길을 가게 해주시고 내가 이만큼 잘한데 내게 영향을 준 선생님, 목사님, 부모님에게 더없이 사랑스러운 제자가 되도록 저희를 들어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 일어나서 부르고 마칩니다.